안녕하세요. 셰프들의 수다입니다. 여러분, 다들 어떻게 계셨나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네요. 제 근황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걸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약 한 달에서 두 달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저의 직장, 샌프란에 있는 직장이 오프닝을 또 미루는 바람에 저는 뉴저지에 있는 제 원래 집으로 다시 넘어왔고요. 샌프란에 있는 집은 워낙 렌트비도 비싸고 해서 정리를 하고 짐은 그쪽 창고에 맡겨놓고 저만 일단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저희 호텔 보스턴 지점에서 출장 요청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보스턴 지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올리는 영상들은 전부 뉴욕에서 보스턴으로 넘어가면서 찍은 영상들이고요. 비록 여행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짐을 가지고 기차를 타고 풍경을 감상하면서 움직이다 보니 여행하는 느낌이 나면서 정말 좋았습니다. 거의 1년 정도 집에서 갇혀만 있다가 먼 길을 떠나니 더 즐거웠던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풍경 감상하시면서 제 이야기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편집하면서 다시 봐도 너무 평화롭고 좋네요. 자, 오랜만에 저의 소식을 전하면서 미국 소식을 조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도 이제 백신 접종을 시작을 했는데요. 물론 맞고 싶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과 병원 업계에서 종사하시는 분들부터 접종이 시작되었고요. 어떤 주에서는 손님과 대면하는, 즉 요식업에 종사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도 접종을 허가했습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도 저희 같은 요리사, 홀을 담당하는 서버들에게도 접종을 허가했습니다. 저도 신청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미국은 워낙 큰 대륙이다 보니 주마다 다른 정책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보스턴은 그래도 샌프란시스코에 비해서는 나은 편이었습니다. 미국은 지금 아이스하키 시즌인데 저도 몰랐지만 보스턴이 아이스하키에서 항상 1, 2위를 다투는 최상위 팀이더라고요. 덕분에 아이스하키 팀 식사 준비 같은 일들로 나름 보스턴 호텔은 바쁘게 운영되고 있었고요.
레스토랑은 대부분 닫았지만 바나 간단한 펍 같은 곳은 손님도 꽤 있고 운영하는 곳도 아주 많더라고요. 저희 보스턴 호텔 역시 바는 오픈을 했는데 금요일, 토요일 저녁에는 손님이 많은 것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은 서서히 호텔, 레스토랑 산업이 살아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아직까지 여행을 하는 건 힘들 것 같고요. 보스턴에서 제일 유명한 명소 중에 하나가 퀸시 마켓인데 보스턴에 온 첫날 구경을 갔는데 아주 유령이 나올 것처럼 전부 다 닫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행을 갔던 날이 평일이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주말에 갔을 때는 굉장히 붐비고 있더라고요. 물론 예전처럼 팬데믹이 오기 전같이 붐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도 꽤 있고 상점들도 문을 열어서 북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미국 레스토랑이나 호텔 산업이 그렇게 이전처럼 돌아간 건 아니지만 서서히 돌아오고 있어서 저같이 요리사로 일하시는 분들도 희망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조만간 다 복귀를 하시고 예전처럼 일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미국 얘기는 전해드렸고요. 이제 지금 제가 일을 하게 될 보스턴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보스턴은 굉장히 역사적인 도시예요. 미국 대륙에 유럽인들이 처음으로 발을 찧었던 동네가 보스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래된 건물도 굉장히 많고 아주 역사적인 건물도 그냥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사로서 제가 보스턴에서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어보고 레스토랑을 다녀보고 느낀 결과 보스턴은 물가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인 음식값이 그냥 간단하게 파스타로 비교를 해도 제가 살았던 뉴욕이 저는 제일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뉴욕보다 약 30% 이상은 비싼 것 같아요. 뉴욕에서 캐주얼한 레스토랑에서 파스타를 먹으면 보통 15에서 20불 사이 정도를 받는데 여기는 25불에서 30불이 넘어가는 그런 가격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엊그저께 먹었던 랍스터롤은 하나에 40불, 거의 한국 돈으로 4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어요. 물론 맛은 있었지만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보스턴은 일단 seafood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특히 랍스터, clam chowder 요리가 유명하고요. 보스턴의 이름을 딴 보스턴 chowder도 있으니까 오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제가 간단한 제 근황과 미국 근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동안 영상 편집을 할 시간이 없었던 게 1년 넘게 일을 하지 않다가 다시 호텔에서 12시간씩 이렇게 일을 했더니 신체적으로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저런 일로 해가지고 제가 일을 마치고도 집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편집할 시간이 없었는데요. 요즘 다시 적응을 해서 이제 시간도 조금 생기고 했으니까 다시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집에서 음식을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주로 이제 회사에서 제가 일을 하면서 간간히 찍은 영상들로 영상을 편집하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구독자님들에게 다시 한번 열심히 하겠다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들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한국은 몽골에서 오는 황사 때문에 또 큰 타격이 있을 거라고 말을 들었는데 다들 잘 이겨내시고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